자, 십 초 눈빛 교환할게요. 하나, 둘.
윙크하시고.
서로 뽀뽀하듯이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서로의 호흡을 느끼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가볍게 올라오고 어, 내쉬면서 뽀뽀하듯이 서로의 애정도
아니, 나중에
야,
확인하고.
지금은 아니, 지금 뽀뽀가 안 되잖아.
주둥이는 가만둬야지. 그래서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주의사항 아니야.
여보, 숨 찬다, 여보.
응.
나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왜 잡아, 지금.
나 잡아봐라는 거예요?
나 잡아.
<laughs>
이게 아니라고.
아이고, 항상 행복한 미소가 지켜야 되는 그런 부부신 것 같아요.
진짜. 야. 벌써 팔이 처지기 시작하네.
여보, 숨 너무 가, 가쁘다, 여보.
십오 층이라고 그랬지? 십오 층 보이지도 않아.
다 왔어. 그렇게 보면 더 힘 빠져. 올라가 보지 말고.
아휴. 이게 계단이 힘든 운동이야.
여보, 계단 하나가 사 초를 연장한대, 수면 연장.
계단 걷기가. 어.
그럼 만리장성 가야 되겠어, 만리장성.
어, 만리장성 가가지고 계단?
어.
어.
운동하시는 건가 보다. 나 잡아봐라.
운동하는 거지. 계단 오르기.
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몇 층이죠?
예,
돼요.
몇 층이죠? 댁이?
예. 어, 우리 집은 구 층인데 십팔 층 아파트니까 아우, 십오 층까지 한 세 세트 했는데 죽겠더라고.
아,
어.
욱신거려가지고. 어. 여러분들
저게 사실 웬만한 런닝머신보다 훨씬 좋아요.
북한식.
열병식, 북한 열병식.
고개 정면 응시하고.
아내분은 이렇게 숨차 하시지도 않네요.
우리 와이프는 운동을 하지 않고 나를 감시하기 때문에 숨이 안 차는 거죠. 야, 이제 좀 고단하네.
와, 높다, 높아.
야, 십오 층 찍었다.
아, 십오 층까지.
그렇게 일주일에 몇 번 하시나요? 가끔?
십오 층 가끔 해.
생각날 때? 아하.
어이구, 단단하다.
장난쳐? 야, 연식 대비 아직 괜찮아.
아유, 웃겨라.
야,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관절 안 좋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다가 가서
어, 뭐야? 어.
내가 눌러놨어.
아, 눌러놨어? 어. 야, 딱딱 맞아. 어?
그리고 엘리베이터로 다시 내려오고.
네.
네.
아.
내려오는 시-, 시간이 쉬는 시간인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 게 또 이제 관절이
안
예, 무릎
안
좋죠.
아파요. 무릎
위험하죠.
좋잖아요.
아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올라가는 것만.
우리 이윤석 씨도 이런 운동을 좀 갖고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깎고 삼 층까지만이라도.
네, 삼 층이라도, 삼 층이라도.
삼 층이라도.
어.
평지부터, 평지부터.
수고했어. 여보, 손 닦고 와요.
틈만 나면 저지 진짜. 아유, 진짜. 아이고, 그래도 오늘 뭔가 한 느낌이 드네. 응? 허벅지가 뻐근하고. 야, 이제 시간 날 때마다 가끔 이렇게 계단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겠는데.
자, 뭘 또 열심히 준비하시네.
여보.
어!
운동도 하고 왔는데 뭐 없어? 에너지 드링크 뭐 이런 거?
아유, 그런 거 먹으면 다시 살찌지.
뭐 아무것도 없어?
어?
어.
뭐예요?
이거 뭐냐?
뽕잎차.
뽕잎?
아, 뽕잎.
뽕잎차의 견과류.
뽕잎. 뽕, 그거 저기 열면 오디.
오디.
아, 오디가 신장에 좋거든요.
그렇죠.
예. 오디로 술 먹으면 또 그것도 몸에 좋고.
그렇지. 복분자의 몇 배라는 거지.
예.
여보, 이거 뽕잎이 어디 좋은, 좋은 줄 알아요?
에, 진짜 좋은 거야. 누에그라 들어봤어? 누에그라? 응? 남자한테는 다 좋은 거지.
그래서 요즘에 많이 먹이는 거야.
그러니까 마시는 게 아니라 복용 중이었네.
아하, 복용 중. 근데 내가 보니까 두 분이 유머 코드가 아주 맞으셔.
그러니까.
어,
그래요.
딱 맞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걸 얘기하는데도 우리 와이프가 굉장히 그 리액션이 좋아요.
네.
어, 너무 신나죠.
그게, 그게 참 좋아.
굉장히 좋아, 중요해요.
얘기하기가.
아이고.
여보, 머릿수 진짜 많다. 응? 세상에.
진짜, 진짜 머릿수 진짜 많으셔.
음, 머리숱이.
나보다 더 있지, 온이는.
면봉 좀 갖고 와봐. 깃밥이 좀 보여.
부부간에도 또 어떤 남자분들은 귀를 못 맡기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귀를 팍 쑤실까 봐.
어, 무릎 베개.
야, 왜 이래?
왜?
<laughs> 왜 이래 징그럽게. 자, 자, 자. 일체 다른 얘기 하지 말고 귓밥만 봐자.
알았어. 알았어.
딴짓 하지 말고 좀 제발.
아, 딴짓하면 가만히 좀 있어.
집중을 좀 해봐, 집중을.
아, 정말.
지금 약간 짜증나실 것 같은데.
침 좀 발랐어? 침 좀 발랐어?
어? 깜짝이야. 저건 더러운 거 아니에요?
더러워.
목에 침 좀 발라.
목에 침을 발라 주접스럽게. 야야야야, 진정을 해야 돼. 웃으면서 그 면봉하면은 고막 나가.
알았어. 응. 그렇게 깊게 안 해. 그냥 보이는 것만 하지. 그러니까. 잠깐만.
뭐 하는 거예요?
가만히 괜찮아.
어? 김밥을 안 파시고?
이제 스트레스 다 풀렸어.
뭐하냐?
이게, 이게 마사지 해주는 거야, 귀 마사지.
귓밥 하는 게 아니었어?
이제 귓밥 다 팠으니까 지금 다 했어. 깨끗해 지금.
아, 귀 마사지?
아하, 이침 같이 뭐 저렇게 하는구나.
이게 지금 스트레스 좀 풀린 거야. 알겠지?
아니, 내가 내가 풀린지를 모르는데 네가 왜 단정적으로 그래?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laughs> 여기가 또 어떻게 반응 오는 데 없어?
뭐가 와?
어디 와야 되는데요 지금?
갑자기 신뢰감 확 떨어지네. 응?
생식기야?
완, 완전, 뭐?
생식기야?
아니, 여기를 집중적으로 눌러서 봤더니 나중에 보니까 여기가 이제 남성 쪽인 거예요, 남성 쪽.
생식기.
야, 그건 나한테 해당 사항 없는 얘기 아니야? 어?
등 돌리고 자꾸 그래.
아니, 그건 그것 때문에 등 돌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옛날에는 길거리 가다가도 손잡고 팔 잡기고 이러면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유독 따로 걷자 그러고 먼저 나가고 내려오라 그러고 남편이 제 스킨십을 조금 요즘에 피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조금 준비한 계획이 좀 있어요.
참, 어이가 없네.
아유, 해맑게. 아주 해맑게 웃으시네.
어이가 없어. 계단을 올라 보니까 응?
응.
좀 강도가 좀 약한 것 같아. 지금 오늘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뭐 십팔 층까지 올라가면서 한 다섯 번 하면 또 세지겠는데 관절이 좀 약간 좀 염려가 되네.
여보, 나는 예전에 한의원 갔을 때 온몸 스트레칭을 했잖아요.
음, 음.
그때 몸이 되게 시원했었거든?
아, 막 뭐 이, 이런 거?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요가 하는 데 있는데, 요가 하는 데 있는데,
뭐?
아, 부부요가 많이 해요, 저.
음, 요가 좋, 요가 좋죠.
부부요가.
요가 참 좋죠.
몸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쓰는 거 있잖아.
진짜 등이 확 돌려지네.
그거를, 어?
응? 야, 지금 내가 요가가 웬 말이냐, 진짜.
어? 그게 처음에 여보, 지금 정서상 그게 어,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것 같, 같아서 그렇지만, 어.
아니, 젊고 안 젊고가 아니라 나하고 요가하고 지금 가당키나 한 거야.
한 번만 가보자고. 한 번만 저기 십 저기 한 번 무료 레슨이 있대. 어.
야야야야, 야, 나 지금 빵을 들어네.
지금 또 눕겠다고 운동하고 와가지고?
아니, 눕겠다는 게 아니라 좀 쉬겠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쉬면서 누운 거야. 그럼 운동할 이유가 필요가 없지.
아니, 이제 운동, 아, 아니, 난 지금 이거는 머리가 아파서 쉬러 가는 거야. <laughs>
알아서 빨리 나와. 준비하고 있을게요.
알았어.
어.
야, 이거 비가 오네. 응. 빨리 와.
비 맞을까 봐.
<laughs> 미치겠구만, 진짜. <laughs> 야, 이거, 여보가 이거 잡어.
어?
어.
내가?
잡아봐, 어. 잡아봐. 어. 잡아봐.
어.
어. 어. 아, 이거 좋잖아, 자세가.
아, 여보.
<laughs> 어, 뭐, 내가 잡아?
어, 그럼 남자가 잡고 여자가 매달려서 아, 하는 거 아니야?
참, 내가 야, 진짜 징하다, 징해.
왜?
부끄럽다.
여보, 나 지금
이게.
근데 봐봐요. 유독 이 부분만 걷는 장면이
너무 좋아.
누가 좋아?
많잖아요, 그죠?
어, 그렇네요.
매 회마다, 매 회마다 둘이 팔짱 끼고 걷는 장면이 정말 많잖아요.
아, 그렇네요, 진짜.
그죠?
완전
매주 뮤직비디오라고 해요.
다른 집들 없잖아요.
뮤비라고 그러네.
뮤직비디오처럼.
예.
그죠, 그죠?
어.
항상 둘이 팔짱 끼고 걷는 장면 나오잖아요, 그죠? 로맨틱 코미디야. 아.
좋다.
야마 음악 교실.
응?
자, 들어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켜보러 온 겁니다.
네.
네.
<laughs> 이쪽으로 오실게요.
예.
네. 네. 여기 앉으시고 같이 앉으세요.
저요?
네, 같이 앉으세요. 같이 상담 받으셔야죠.
네.
제 남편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해?
아이고 어색해라.
남자도 요가가 좀 좋다고.
그럼요. 요즘 men's 요가가 대세예요.
아, 맨, 아 men's 요가.
네. 요가는 남성 운동이에요.
네?
사실.
아, 그래요?
네.
음, 맞아요.
인도에서는 이제 남성분이 계속 요가를 더 많이 하세요.
아니 근데 여기는 한국이잖아요.
<laughs> 저희 두 분이서 함께 배워보실 수 있는 커플 요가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제 생각에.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온 김에. 네.
온 김에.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기 여자분들 안 계세요?
체험으로 같이 해보실게요. 어, 여자분들 계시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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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어, 지금은 안 계세요.
어.
네.
아, 진짜 궁금했는데 이 커플 요가가 어떤 건지 너무 궁금했어요.
어려워요. 이게 자꾸 꼬고 뭐 이러는 거죠.
<laughs> 형수님 엄청 웃으실 것 같아.
예.
놔 좀 이게 왜 그래?
이쪽으로 오실게요. 와. 넓죠?
아주 어색해요. 야, 요가 진짜 가면 좀 어색해요.
자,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요. 발끝은 자, 편안하게 냅두세요. 멀리 가져가 봅니다.
아, 스트레칭.
발끝 넘어가세요. 천천히 올라오세요.
어, 되게 유연하시네요.
가다듬고.
진짜 유연하시다.
아니, 더 유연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와이프가 더 유연하긴 한데.
아, 남자치고 정말 유연하신 거죠.
자, 서로 마음을 먼저 확인을 할 거예요. 자, 십 초 눈빛 교환할게요. 하나.
윙크하시고.
근데 평소에 우리 와이프가 우연히 집에서도 이렇게 눈, 눈, 눈을 보잖아요. 한 번도, 한 번도 그냥 이게 어, 그냥 본 적이 항상 뭐 표정을 짓는다.
본 적이 없어요.
뭐 이런 걸 하거든요.
아, 저런 표정.
아, 하거나.
애교 표정.
예, 예.
뭐 요가하는 것 같지가 않네요.
야.
이거 아니 아니 선생님하고 이렇게 바꿔서 하면 안 되나요?
양손을 서로 껴주세요.
장난쳐가지고.
깍지를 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팔을 위로 길게 뻗어 올리시고 내쉬며 가슴을 앞으로 서로.
아, 이거죠?
입술 내미시고.
아, 이거죠, 이거.
입술 요가를 주로 하시네.
뽀뽀하시는 건 아니세요. 내쉬면서 왼쪽 바라봅니다. 네, 자, 숨을 마시고 천천히 오른팔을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서로 뽀뽀하듯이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서로의 호흡을 느끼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가볍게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을 풀어줍니다. 잘하셨는데요. 평상시에 어깨가 많이 결리지 않으셨나요?
예, 좀 많이 결렸어요.
그렇죠?
최근에, 최근에 이제 어깨가 좀 피곤할 때는 조금 짓눌리는 것 같은 느낌?
운전을 많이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몸이 많이 굴곡돼요. 그래서 지금 어깨가 굉장히 앞쪽 아래로 계속 눌려 계시는 상태예요.
아,
그래서 가슴을 더 같이 이렇게 피면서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열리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어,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그렇죠.
하자, 둘이.
어, 내쉬면서 뽀뽀하듯이 서로 애정도
아니, 나중에 지금
야, 주둥이는 가만둬야지. 주둥이는.
지금 뽀뽀가 안 되는데 많이 하다 보면 뽀뽀가 되겠네요.
어, 그럼요.
지금 뽀뽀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주의사항 아니야.
네, 여기까지 하시고 서로 박쥐 자세라는 것을 하실 거예요.
박쥐 자세?
옆으로 다리를 서로 이렇게 벌려서 서로 잡습니다.
음, 이렇게.
천천히 남성분이 앞으로 갈게요. 그렇죠.
아, 본격적으로 이제 스트레칭이 되겠네요.
하체 순환에 남성 발기부전에 더 깊숙한 우리 도움을 주겠죠.
네.
허리 강화에
저, 저 허벅지 무지하게 당길 텐데.
아유, 시원하겠다.
이건 안 되시네.
내쉬면서 앞으로 가볍게 가져옵니다. 남성분 뒤로 누우세요. 그렇죠. 뒤로 누워요. 체중 실으세요. 턱은 당겨주고 마시고.
그래. 자, 줘봐.
숨 내쉬고.
아.
자, 남성분이 밑에 엎드려 주실 거예요. 이렇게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일어서.
그렇죠?
일어서.
자, 먼저 보세요. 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간격을 맞춰주시고요. 자, 이제 여성분은 뒤를 돌아서 남성분의 발목을 잡습니다.
아, 이거 어렵겠다, 이거.
여성분이 중요해요. 남성분의 어깨 날개 쭉지에 발끝을 올려놓으시고 발끝을 올려놓으시고
어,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오, 뭐야, 저게 뭐야?
아, 올라타는 거구나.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 뭐야, 저게 뭐야?
남성분은 그냥 양손 사이를 바라보세요. 그렇죠? 기다리세요, 남성분은. 여자분을 믿으셔야 돼요. 그렇죠? 다리 들어 올려서, 오, 그렇죠. 손을 발. 맞아요, 잘했어요, 지금. 그렇죠. 반대발 똑같이 잘했어요. 깡총.
못 믿겠는데, 이거. 아.
믿으세요.
네.
믿으셔야 돼요. 발 까치발. 여성분 까치발. 천천히 무릎을 펴줍니다.
어휴, 어, 거의 서커스 수준인데.
너무 어렵다. 어, 저건 너무 어렵다.
내쉬고.
어.
그렇죠. 천천히.
조금만, 조금만.
그렇죠. 천천히.
재밌다.
저게 뭐야?
정말 저게 뭡니까, 저게.
저게 뭐야?
뭐야, 저게.
아유, 가다듬고. 얼굴이 빨개지셨어요.
아, 서로 손잡으래.
네. 손잡고 서로 고생했다. 그렇죠. 자, 안아줄게요.
아유, 형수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네요.
아, 이 또 커플 요가니까.
아, 엄청 좋아하시네.
아이, 수고하셨어요, 진짜. 두 분 다 수고하셨네.
아, 엄청 좋아하셔. 야, 이게 그냥 상징적으로 하자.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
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남편하고 살 닿으면서 스킨십도 많이 하고 그리고 눈도 이렇게 마주치면서 교감도 하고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겠지만 믿음도 많이 주고 오늘 너무 만족해요.